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조개를 먹으러 갈 겁니다. 요즘 새조개 철이라고 해가지고 남당항로에서 새조개 축제를 한다고 해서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새조개 한 번도 안 먹어봄. 근데 엄청 맛있대요. 친구들이 먹어봤는데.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홍성 남당항 축제 여기 왔습니다. 새조개 먹으러. 저기 뭐 쿵짝쿵짝 하거든요. <laughs> 쿵짝쿵짝. 춤출 준비 됐어? <laughs> 신발 편한 거 신었냐? <laughs> 우와, 여기서 이제 배 타는 거긴가 보네? 바다로 가는 길. 아, 제주도 바다 보고 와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아요.
동남아 한 번 갔다 오면 난리가 났네.
<laughs> 뭐가 좀 많네요.
저기 뭐야?
대하튀김 맛있겠다.
여기는 막 튀김 팔고 이런 건가 봐.
그런가 보다. 아, 저기 저거 청소기도 있나봐. 풍선 터트리기. 국화빵도 있고.
야, 여기 좋다.
야, 기대 안 했는데 너무 예쁘네?
나도. 눈부셔요.
와, 예쁘다. 우와.
오, 멋있다.
저기 음악 좀. <laughs>
너 춤춘다며.
저기에 짜라라락 식당이 있고 이렇게 바다가 보여. 와, 너무 이쁘다.
구름이 많아서 예쁘다.
그지? 너무 이쁘네?
뻘이잖아. 막 모래사장 이런 게 아니라 뻘이잖아.
아, 그러네. 뻘쭘하네. <laughs> 와. 여기서 식당에서 먹으면 8만 원이고 포장이 7만 원이라고 하더라고.
너 회 좋아하잖아.
나 회 완전 좋아해. 여기 방어 없어? 아, 제주도 아니면 회 안 먹지.
제주도병 걸리네.
<laughs> 아, 되게 많다.
새조개가 요새 엄청 좋아. 새조개가 요새 철이잖아.
이게 새조개예요?
새조개, 응.
우와. 껍데기가 뭐예요?
요거.
껍데기는 동그랗네?
응. 피조개 모양. 색깔이 틀려.
아.
이런 거는 요때 나오는 철에 먹어. 여기 뭐 철에 거 먹어야 돼.
새조개는 철이 언제예요?
지금
언제까지?
나오긴 5월달 나오는데 4월 중순경 되면 맛이 없어.
지금이 딱 맛있을 때네.
1월, 2월, 3월, 4월 초까지 제일 맛있어. 한번 먹어봐.
네. 세트 있네.
와, view 미쳤네?
야, 굴찜 있다.
굴찜 있어? 아, 이게 세트, A세트. 새조개 샤브샤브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3인으로 주세요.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좀 설렌다. 새조개는 초고추장 아니야? 해산물은 무조건 초고추장 아님? 그 번데기. 아. 번데기 싫었어. <laughs> 이건 뭐지?
토 줄기 같은데?
이건 뭔지 알아? 고추. 아, 번데기, 번데기. 마늘종, 동치미, 와사비. 번데기. 이거는 샤브샤브. 새조개 샤브샤브에서 먹는 거래요.
고추 좋아해.
이모, 이게 뭐예요? 고시래? 고시래기? 방. 돈 제주 갈래 지금? <laughs> 여기 항 있잖아. 배 타고 가자. 아직 거기서 못 빠져나왔어 나. 예!
이모가 굴 좀 많이 놨어.
어, 감사합니다.
껍데기 아가 여기다 담어.
네.
넣어놓고 여기다.
아가래, 아가라고 불렀어. 아가같이 생겨서. <laughs> 굴찜, 내가 진짜 먹고 싶었던 굴찜. 여기서 굴찜을 먹을 줄이야. 조개. 이게 뭐야? 꼬막이야? 꼬막이 왜 이렇게 커?
큰 꼬막이.
그렇게 할 거면 대답 안 하면 안 돼? <laughs> 꼬막이 이렇게 크다? 으, 집 잔다. 뭐 이렇게 슬프니? 괜찮네? 그냥 조개 같다. 굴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굴 탱탱하다잉. 탱탱 탱탱.
쭈꾸미.
네. 어머, 쭈꾸미가 살아있네? 살은 채로 놓는 거야?
응.
살은 채로 넣지.
응.
아, 어떡해, 징그러워.
징그럽기는.
<laughs> 불쌍해. 집 잤다.
먹어. 조금 전에 잡은 거라 맛있을 거야.
대충 차려줬습니다. 생굴. 이건 뭐야, 이거?
그거 해삼.
조개 관자, 전복, 산낙지, 조개. 멍게야? 얘도 그 못생기네.
네.
많이 나온다, 그치? 대가리 잘라? 아, 목숨 거 아니야? 아, 나 못하겠어. <laughs> 쭈꾸미가 너무 커.
알 죽었어.
죽었어, 이제?
죽었지 그러면 <laughs> 너 같으면 살겠니?
머리 잘라, 이거?
응, 자르고 다리 자르고.
아, 무서워.
진짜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 잘하죠?
그래.
근데 쭈꾸미가 원래 이렇게 커요?
완전 더 크지.
진짜요? 나 쭈꾸미가 목 쏘는 거 처음 봤어. 처음 알았어. 국물이 시까매졌어요, 얘가. 쭈꾸미. 되게 커, 쭈꾸미. 조금만 미안해. 안 미안해. <laughs> 쭈꾸미 맛있다. 쫀득쫀득한데? 꼬들꼬들해. 아, 근데 장염 걸렸는데 이런 거 먹어도 되나 몰라. 난 쭈꾸미 볶음, 그 조그만 쭈꾸미만 먹어봤는데 <gasps> 너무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있어. 처음에 니네 잘라 먹어봐.
네.
진짜 맛있어.
와.
식당에 가면 이런 김치 안 줘. 사서 주지. 그지?
네.
이모 이거 담은 거야.
맞아.
응.
예뻐서 주시는 거죠?
<laughs> 아줌마 딸이 없어.
아,
아들만 셋이요.
장가 갔어요?
응.
<laughs>
하나는 공군 원사, 하나는 중학교 체육선생.
오, 멋있다. 저 체육 선생님. <laughs> 예쁘다고 주신. <laughs> 우와, 김치 먹어봐. 진짜 맛있어. 우와, 드디어 나왔다, 주인공. 이것이 새조개래요. 새조개. 나 이거 처음 봤어. 이게 왜 새조개인 줄 알아요? 이게 새 부리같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새조개래. 근데 나는 껍데기도 새처럼 생겼을 줄 알았는데 동그랗더라 그냥? <laughs> 새부리처럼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을 줄 알았어. 근데 껍데기는 그냥 동그래. 신기하죠? <laughs> 나 새조개 처음 봤고, 그리고 새조개라는 게 있는지 처음 알았어. 그리고 지금 새조개가 철이래요. 4월, 5월까지 철인데 그 4월 되면 맛이 없대. 지금이 제일 맛있대. 새조개는 5초에서 10초에 먹으라고 했어.
오, 사전조사.
사전조사했어. 그거 더 넣으면은 질겨지고 맛이 없다 그랬어.
그러니까 몇 개?
아시겠습니까? 빨리빨리 1, 2, 3, 4, 5, 6, 7, 8, 9, 10.
아, 이거 지금 그 센 불이 아니라서 조금 더 있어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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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빨리. 10초 이상 익으면 안 된다 했단 말이야. 아, 이거 너무 너무 금방 뺀 거 아니야?
10초 이상은 되면 안 된다. 왜 네가
아니, 이게 물이 끓은 게 아닌데.
쓸 거는 있어. <laughs> 5천 원. 나 쟤 너무 싫어.
왜 이렇게 커? 진짜 새부리 같이 생겼네? 이걸 한 입에 먹어?
어.
진짜 신기하다. 이게 먹기 힘든 거예요. 왜? 비싸서. 나 이거 한 입에 먹는다. 먹어본다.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새조개가. 응? 신기하네? 조개와 굴의 중간 맛. 김맛이 나. 비릿한 이게 김맛이구나. 약간 김맛도 나고 조개 같은데 조개야. 조개인데 약간 굴찜 같은 식감인 것 같기도 하고 조개 식감인 것 같기도 하고 오징어의 식감인 것 같기도 하고 신기한 맛이네? 익히기 전 새조개. 이거 막 라면에도 넣고 먹으면 맛있다 그러던데. 진짜 새같이 생겼네. 이거 새 아니야? 밑에는 조개같이 생겼구나. 맛있다. 새조개. 뭔데? 해삼인가? 난 친구들은 안 먹어. <laughs> 양이 많네요. 3인 세트 15만원, 2인 세트 10만원. 양 많다? 괜찮다. 한참 먹네 우리. 1, 2, 3, 5. 간장 찍어 먹어, 간장.
맛이 완전 달라지네? 간장 찍으니까? 난 초장이 더 맛있다. <laughs> 근데 간장 찍어도 맛있다. 달라 달라. 지금이 제일 맛있는 때라고 그랬어. 가리비 구워버렸어. 가리비 진짜 맛있어. 여기가 식당에서 먹으면 8만 원, 포장은 7만 원. 왜 이렇게 늘어져 있지? 피곤해? 들어간다잉. 10. 엄청 쫄깃쫄깃해요. 아, 새조개를 처음 먹어봤는데 다들 없어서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 밑에 부분은 그냥 조개 같고 위에 부리 부분이 좀 맛이 좀 특이해. 꼬독꼬독하면서 쫄깃쫄깃해. 밑에 부분은 좀 부드러운 조개 같은 느낌?
치고 막 이런 그런 게 다 점수라는
맛있어. 상추는 바로 지금. <laughs> 와, 신기하다. 물 빠진 것 봐, 신기하다. 와, 너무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조개 보니까 뭔가 했는데 새조개 모양이야, 그치? 조개가 키가 하고 있네. <laughs> 뭐 빼는 거예요? 내장?
내장. 응.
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손질을 하는 거네요?
응. 다 손질해서 먹게끔 주는 거야.
와, 이게 손질하기 어렵다고 그랬는데.
그래요.
그죠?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지.
그래서 좀 비싼가?
아니야. 원래 이 조개가 비싸. 귀족 조개.
아, 귀족조개.
<laughs>
이모, 여기 칼국수 해주세요. 아, 나 지금 면 먹으면 안 되는데. 아니, 장염이라서. <laughs> 다이어트 때는 면 괜찮아. 면은 살 안 쪄. 잘 끓고 있습니다. 국물 너무 시원한데? 육수랑 야채랑 새조개랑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 파트로.
다 줘, 다 줘.
이게 하나에 몇 킬로예요?
이거 2kg.
호남 수산 그치? 사장님들이 너무 친절하세요. 옆에서 드시던 테이블 손님들 지금 포장 중. 포장을 지금 몇 박스 해가는 거야, 그치? 9kg? 거의 2kg씩 했으니까. 와, 다들 양손 가득 들고 가시네. 포장할 사람이 있다는 게 참 좋지 않아, 그치? <laughs> 티한테 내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여기 옆 테이블에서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어떤 한 분이 새조개를 처음 드신대요. 근데 아, 이렇게 맛있는 걸 먹여줘서 고맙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새조개가 그렇게 맛있나 봐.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고 갑니다. <laughs>